안녕하세요. 한마음선원 EM지구사랑 작은 실천의 해누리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줄이기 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2020년 10월 대통령께서는 2050년까지 대한민국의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하겠다는 2050 탄소 중립 선언을 하셨습니다. 이 2050 탄소 중립 선언을 실행하기 위해서 2021년 2월 환경부 산하 국가환경교육센터에서는 대한민국의 5대 종교 중에서 10개 환경단체를 선정하는 종교인 환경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한마음선원의 EM지구사랑 작은 실천은 한마음선원 지구살리기 프로젝트라는 프로그램으로 이 공모전에서 선정이 되어서 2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아서 4월부터 환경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마음선원 본원 및 지원의 대중스님들과 한마음선원 진주지원, 울산지원, 그리고 대구지원에서 환경교육이 실시되었습니다. 이 환경교육은 11월까지 한마음선원 본원 및 국내외 지원을 중심으로 대면 및 비대면 유튜브 실시간 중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5월 29일인 내일은 한마음선원 통영지원의 환경교육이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한마음선원 통영지원 유튜브 채널로 실시간 중계될 것이며, 청년의 교육이 한마음선원 본원에서 오후 6시부터 1시간 반 동안 EM지구사랑 작은 실천 유튜브 채널로 실시간 중계될 예정입니다. 또한 11월까지 앞으로의 교육 일정을 여러분들에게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음선원 지구살리기 프로젝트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